지수야, 우리 빨리 들어가자. 오. 오.
발견했어, 발견했어. 발견했어, 발견했어. 발견했어. 발견했어, 발견했어. 그렇지, 그렇지. 오, 그렇지, 그렇지. 하하. 그거야, 그거야. <laughs> 제이야, 지수야! 제이야, 지수야! 얘네들 어디로 간 거야? 제이야, 지수야! 제이, 지수! 제이야, 지수야. 아, 얘네들 어디로 간 거야? 제이야, 지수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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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안 되겠다. 그러면 내가 개발한 이 방법으로 제이 지수를 찾아봐야겠는걸? 제이와 지수를 찾아라. 거미 출동!
저 빨리야, 빨리! 언니, 우리 진짜 이 자동차를 탈 거야? 어, 탈 거야.
이번엔 네 차례다. 제이 지수를 찾아라. 출발! 이번엔 네가 제이 지수를 찾아라. 출동! 어디 있는지 한번 볼까? 어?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? 거미 로봇은 잘 찾고 있나? 거미 로봇, 화면을 보여줘. 아, 이 녀석들은 진짜 안 보이네. 아우, 목말라. 아우, 물이라도 한 잔 마셔야지. 아, 얘네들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엄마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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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숨자!
어디로 갔는데 안 보이는 거지? 아, 진짜 희한하네. 아, 요 녀석들 어디 있지? 아.